여러분 안녕! 앙튜브입니다. 다들 구독과 알림 설정 한 번씩 꼭 부탁드릴게요. 부탁해요. 저 옆에 계신 이분, 예, 맞습니다. 앙집자입니다. 앙집자 안녕.
안녕하세요. 네, 저는 앙튜브의 편집자를 맡고 있고요. 이름은 두기경 김앙리, 그리고 친구 좀 작작거.
자, 그러면 우리 오늘도 한번 앙집자님과 함께 재밌는 사녹 플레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o! 당연히 어디다?
캠프지.
부트캠프.
Y자 갈래?
아, Y자는 너무 Y자. 앙튜브님, 아니. <laughs>
<laughs>
사운드. 피했쥬? 아니야, 나 주변 사람 너무 많아.
붙을게.
어. 또 있어. 야, 여기 안 오는 게 좋겠다. 뒤에도 있어. 아! 야, 나무 옆에, 나무 옆에! Nice.
들어가, 들어가.
Thank you, thank you, thank you.
여러분, 이게 앙집자의 실력.
어, 저기 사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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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람! 공장 앞에, 공장, 이 공장.
어디? 오케이.
저기, 띡띡띡띡. 아, 들어갔어. 어, 발소리. 공장 쪽에. 아씨.
오늘따라 트로짓을 많이 하는 앙튜브 이해해주세요.
죄송합니다. 밖에.
나이스.
아, 저 있네. 앞에 있어. Y자에도 있고. 아, 나 스코프가 아무것도 없어가지고.
오우야. 어, 뭐야 얘. 나이스.
아씨. 총알 없다. 아, Y자.
5점탄이야?
아니, 7탄인데. 아, 또 있다, 사람. Y자 옆에. 어, thank you.
응.
옆에도 사운드. 옆에 저 보인다.
오케이.
째야겠다.
네.
옆으로 돌자.
가까운데. 어? 아이고야. 중간에 또 전생인 듯?
인성.
살짝 붙을까요?
일단 조금만 더 돌죠.
Y자 들어가실?
들어가면 솔직히 우리가 이기지. 나 일단은 벡터 들었디.
우리 여기. AK. 발소리. 저 건너편에 있어. 디귿자 반대편.
오케이, 있네.
위치 봤다. 서로.
돌자, 돌자.
붙을게.
나이스, 나이스. 우, 편안.
우후.
우후.
발견.
아, 내 건데.
아니야, 한 개 더 있어. 그 공장 안에, 바로 공장 안에.
보여?
나이스.
나이스. 소음기 AR 줄게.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
다 닦은 건감? 와, 아니 부트캠프만 닦았는데 벌써 top 20이야.
와,
진짜 지린다.
인정. 나 얼마 킬 따지도 않았는데.
보급?
가오. 보급 220.
가까워?
가까워.
그로자 나와라. 과연?
<laughs>
오,
뭐야?
M249.
아, 오.
자, 먹을게요, 여러분들. M249 먹겠습니다. 제가 5탄이 얼마 없지만 그래도 먹도록 하겠습니다.
사람들이 댓글에 에미사고 계속 쓰라고 해가지고. 우와.
왜?
보급 보고 있었는데, 저기 저 사람 있습니다.
진짜 변태인가?
그런가 보네. 그러면서 내 아이템 훔쳐먹는 당신은 도대체.
<laughs> 두둥킥.
그래요?
갈래?
먹자.
오케이. 약간 몸이 먼저 움직이고 있는 거 먼저 하자. 와와와와와! 나왔다.
어디지?
연막 깔아줄게. 거기 있으리.
응, 응.
일단 기절컷이야. 집에서 한 개 튀어나오더라고.
하나 어디?
간다.
나이스.
저 있다.
네.
못 봤다.
나도.
전혀 모르겠는데?
그니까.
응?
어?
어디지? 아! 아, 찾았다. 와. 지붕 뒤에.
어?
아, 거기.
여기.
아. 뭐야, 이거 나무인데?
쟤 계속 빼꼼하네.
그니까. 오, 나이스.
한 대.
아마 얼얼할걸?
또 빼꼼한다.
우후.
계속 빼꼼한다. 떨어졌어. 채은이 컷.
나이스.
어?
오!
Enemies ahead!
아, 발견.
네, 오른쪽, 오른쪽, 바로, 바로.
아니, 이건 좀.
오케이, 오케이. 저 먼저 가겠습니다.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들.
쟤 죽었지?
안 돼.
아니야, 살 수 있어!
구독자 여러분.
쯔!
제발.
아! <laughs> 아, 한 번 더?
아.